애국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루에 한 번 나라 살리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 적극 추천하는 상품을 오 분 동안 설명드리는 일일 홈쇼핑의 애국 쇼호스트 권선아입니다. 네, 광화문 몰로 들어가 보시면요. 쇼핑몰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시면 서적란이 있어요. 거기 클릭해 보시면 뭐 이승만의 분노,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도표부터 시작해가지고 애국 서적들이 쫘라락 있는데 혹시 이춘근 박사님의 미국에 당당했던 대한민국의 대통령들이라는 책 보셨나요? 요 책도 정말 인기가 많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무조건 읽어야 될 필수 도서인데요. 요번에 개정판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가격 말씀드릴게요. 가격은요, 만 칠천 원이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상품 코드는요, 일공오이육공, 일공오이육공 잊지 마시고 광화문 몰에서 신속하게 구매해보세요. 대한민국의 근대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구매하셔서 필독하셔야 되는 책이고요. 근대사에 관심 없으신 분들도 무조건 필독하셔야 하는 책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살짝 말씀드리자면요. 네, 주로 박정희 대통령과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외교 전략에 대한 내용인데요. 친미주의자였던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성장시켰는지 너무 재밌게 나와 있더라고요. 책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보시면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와 있죠. 네, 앞에 보시면 다시 생각하는 이승만, 박정희의 벼랑 끝 외교 전략 딱 나와 있습니다. 이춘근 박사님 나와 있으시고요. 앞에 이렇게 목차 보시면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외교 전략에 대해서 이렇게 쫘라락 나와 있고요. 뭐 좋은 한미 관계는 한국의 숙명이 나와 있으면서 왜 한국의 숙명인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고, 네, 이승만 대통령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박정희의 외교 전략 나와 있습니다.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월남전쟁, 박정희 대통령의 월남전쟁 스토리에 대해서도 너무나 상세하고 재미있게 나와 있습니다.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격은 만 칠천 원. 가격은 만 칠천 원이고요. 무료 배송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상품 코드는 일공오이육공, 일공오이육공 잊지 마시고 광화문 몰에서 신속하게 구매해보세요. 전화 주문 방법이에요. 일오둘둘 팔육팔육, 일오둘둘 팔육팔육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 광화문몰의 직원분들이 신속하게 구매 도와드리고요. 온라인 앱 주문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광화문 온앱 다운받아주시고 회원가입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광화문 몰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일공오이육공 입력해 주시고 개인정보 입력해 주신 후에 구매까지 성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수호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 힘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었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 너무 사랑하고 수호하고 응원하는 애국쇼호스트 권선아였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죠. 토요일 빼고 월화수목금 너알아티비, 너만몰라티비, 세바티비, 광화문광장 대한티비, 가장 중요한 광화문 몰티비에서 일일 홈쇼핑 방영을 합니다. 많은 애국 시청, 많은 애국 쇼핑 부탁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죠. 광화문 몰티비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손가락 애국 통해서 일일 홈쇼핑 영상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애국 애국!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